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짠! 흑석산 휴양림 왔습니다. 아하. 테라스에서 바라보이는 조망 아주 멋집니다. 네, 저 휴, 휴양관 이 층 바람쬐에서 잘 쉬었다 갑니다. 예, 안녕. 예, 여기가 해상 케이블카 타는 데네. 그래서 그 위에서 내려다 봤던 것 같은데, 이 목포대교. 유달산이 보입니다. 오늘 케이블카 타러 갑니다.
지난번
우와, 항도 보이고요. 지금 매달려 있네요. 네네네, 여기가 북항인가요?
그 사람들이 내렸다 가고 그래서 못 탄다는 거구나.
음.
마스크 착용 후 안전거리 유지를 필수화하고 있습니다.
유달산에서 안 내리고 그냥 끝까지?
안전 탑승의 배려로서.
크리스탈 타러 갑니다. 크리스탈 타러 갑니다. 우리 여기 타야 돼. 네, 크리스탈 탔습니다. 갑니다. 뿅뿅. 북항에서 타고 올라갑니다.
가 있거든.
사람들은 그냥 바로 타고 내려왔나 보다. 저쪽에서 탄 사람들인가?
아, 적산가옥?
네, 그거 있잖아요. 그
그건
음.
생각보다 아파트도 별로 없는 것 같아. 이쪽 그 구시, 저 구시가지는 저쪽이 신시가지인가 보다. 아파트 있는 데가.
우와, 이 정자.
여기 들렸다 저쪽으로 하는 거야?
음.
인정.
오. 짠! 짜자잔! 짜자잔! 유달산 스테이션 지나갑니다. 바다, 오고고고. 네, 고마워요. 찍어줘서 고마워요.
멋있어요.
멋있죠? 오길 잘했죠?
무서워요.
<laughs>
다리 면이 깨져요.
더, 우!
멋있어요. 목포 해상 케이블카라고 합니다.
네, 지금 바다를 지나고 있어요. 하지 마.
뭐야, 깨져?
네. 음, 바다, 봐봐.
무서워요.
이야.
이게 여기가 제일 멋있네. 여기까지 내려.
유달산이 보입니다. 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형님 봤어 내가.
안 봤어?
어, 내가 봤어. 내가 봤어. 일로 와. 내가 잡혔어. 자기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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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유달산.
유달산 스테이션.
멋져요. 유달산 스테이션 지나갑니다. 짠!
됐어.
저게, 저게 제일 높은 전망대 아니었나? 저기?
저기 있잖아, 저기. 저기 있지.
여기. 유달산 안녕! 유달산님 안녕! 안녕, 안녕! 반갑습니다. 목포 시내가 한눈에 바라보입니다. 짜자잔, 짠짠, 짜자잔, 짠짠. 유달산을 배경으로 케이블카 구경 잘 하고 내려갑니다.
이박 삼 일 남해 일정.
바이바이. 바이바이. 이박 삼 일 여정이 끝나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짠!
짠!